예, 파 기르시는 분들은 이제 꽃대 올라오면은 주로 자르지요. 뭐 조그맣게 자르기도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놔둡니다. 조금 놔둬 가지고 어, 꽃대를 자르고, 꽃대 자르지 않으면 이제 주변 잎들이 질겨지고 맛도 떨어지니까 그런 겁니다. 꽃대를 잘라줘야 어, 파가 또 성장이 되면서 또 오랫동안 파를 즐길 수가 있죠. 어쨌거나 파 꽃대 나오면 자른 거 그냥 버리지 마시고, 어, 이 꽃대 자르면 진물이 쭉쭉 떨어지죠. 그릇 잘 받쳐서 모아서, 어, 저는 요 깨끗한 쪽만 주로 자릅니다. 흙 묻어 있는 건 털어야겠죠, 당연히. 예, 그리고 나서 이제 어, 예전에 어른들 보면 요 파 진물 갖고 이제 벌레 물린 데 막 바르고 뭐 다양하게 사용하셨죠. 성분은 뭐 마늘이나 양파, 뭐 대파 이런 거 다 비슷합니다. 예, 알릴 하, 화합물 계통이죠. 유황 성분이 있고, 그리고 폴라보노이드나 뭐 항산화 물질 들어가 있죠. 물론 이제 꽃대 요 진액을 뭐 직접 피부에 바르고 이런 거는 어, 잘 생각해 보셔야죠. 예, 피부 민감한 사람도 있고 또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하도 저 여기 비염이 심해서 요즘같이 이제 꽃가루 날리고 이럴 때 좀 바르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, 또 벌레 물린데 모기 같은 거 물릴 때 바르기도 하는데, 그건 저의 경우에 그렇고, 하여튼 이렇게 진액 끓인 다음에 이걸 또 나중에